안녕하세요. 어, 동인초등학교에서 온 오 학년 김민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삼양초등학교에서 온 오 학년 신찬미입니다.
서해안에서 갯벌 체험 왔는데 한번 가볼까요?
예.
얘들아, 잠깐!
어, 아저씨 누구세요?
아저씨는 보령 해양경찰서에서 근무하는 전민철 경장이야. 혹시 갯벌에서 지켜야 될 안전수칙에 대해서 아니?
잘 모르는데.
아니요, 잘 몰라요.
오늘은 아저씨랑 같이 갯벌에서 꼭 필요한 안전수칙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거야. 자, 하나, 둘, 셋, 출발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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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
알려주세요.
예.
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
얘들아, 갯벌 체험해본 적 있어?
아니요.
갯벌은 다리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꼭 정해진 길로 가야 돼. 그렇지 않으면 큰 안전사고를 당할 수 있어. 음. 얘들아, 우리 여기서 한번 갯벌 체험해볼까?
네.
불편하더라도 갯벌 체험 활동 시 구명조끼를 꼭 착용해야 사고 발생 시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가 있어. 구명조끼는 헐렁하지 않게 몸에 꽉 맞게끔 채워주는 게 좋고, 가슴 버튼 그리고 다리끈 순서대로 착용해주면 돼.
다리끈은 왜, 왜 하는 거예요?
이 다리끈은 물에 빠졌을 때 구명조끼가 위로 들리거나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리끈을 꼭 채워주는 거야.
갯벌 활동 준비물이 있어요. 무슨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꼭 이 구명조끼는 안전하게 꼭 착용해야 하고, 갯벌 활동할 때 혹시나 바위돌이나 조개 껍질 등이 손에 베울 수 있으니까 장갑을 꼭 착용하고, 구조대나 혹은 일일구에 신고할 수 있는 휴대전화를 방수팩에 보관해서 꼭 소지하도록 해요.
네.
방수팩을 왜 써야 되는지를 알려줄게.
네.
핸드폰을 바다에 빠뜨리거나 갯벌에 빠졌을 때 핸드폰이 고장이나 고장이 나면은 신고를 못하면 위험에 빠져. 그렇기 때문에 이 핸드폰을 방수팩에 넣어서 보관하고 소지를 해야 돼. 봐봐. 방수팩. 핸드폰을 방수팩에 넣고 목에 차고, 그러고 일일구나 해로드롭 통해서 신고를 하면 돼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비상시에 호출을 할 수 있게 보면은 이렇게 호루라기 있지? 호루라기를 방수팩이랑 같이 차서 위급한 일이 생겼을 때 이 호루라기 불러서 사람들을 불러야 돼. 알겠지?
네.
자, 불러봐.
그 다음에 갯벌에서는 절대 혼자로 돌아다니면 안 되고 두 명 이상 꼭 같이 다녀야 돼요. 아시겠죠?
네. 근데 갯벌에 빠졌을 때 어떻게 나와요?
음. 갯벌에 빠졌을 때 나오는 법은 아저씨들이 직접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줄게.
네.
네.
갯벌에 빠지면 서 있는 상태로 몸에 힘을 줘서 빠져나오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이렇게 된 경우 발바닥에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움직일수록 더 갯벌로 빠져들게 돼요. 이때 탈출 요령으로는 몸을 뒤로 편안하게 누우시고 체중을 갯벌에 분산시킨 다음에 뒤로 자전거 타듯이 발차기를 해주시면 쉽게 빠져나오실 수가 있어요. 다 빠져나오신 다음에도 일어서서 가면은 다시 갯벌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몸을 앞으로 엎드린 다음 무릎으로 기어서 위험지역을 신속하게 빠져나가 주시는 게 좋아요. 네.
발이 자꾸 빠져서 걷기 힘들어요.
갯벌은 하루에 두 번 물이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해요. 걷기가 힘들기 때문에 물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나가야 돼요. 물때는 인터넷이나 헤로드라는 어플을 통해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. 본인 휴대폰에 밀물이 들어오는 시간 알람을 맞춰놓는 것도 까먹지 않게끔 도움이 되겠죠?
오늘 갯벌 체험 어땠어?
오늘 안전수칙에 대해서 잘 이해한 것 같아.
나도 그렇게 재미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안전사항도 꽤 많더라고.
얘들아, 오늘 갯벌에서 안전수칙하고 체험활동을 했는데 어땠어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이렇게 갯벌에서 지켜야 될 안전수칙도 있지만 해수욕장에서도 너울성 파도를 조심해야 돼. 해수욕장이 폐쇄됐는데도 사고가 많이 일어나거든. 앞으로도 갯벌이라든지 해수욕장에서 안전수칙 잘 지켜서 우리 즐겁고 안전한 바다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어.
네.
첫째도 안전!
둘째도 안전!
안전한 바다 생활 되세요.